오늘 삼 대 삼십 년 대전의 맛에서 찾아갈 식당은 대흥동에 위치해 있는 오징어 칼국수 집입니다. 천구백육십 년부터 육십여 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식당인데요. 어, 처음에는 오징어 볶음과 칼국수의 개별 메뉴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어느 날 한 손님이 오징어 볶음에 칼국수를 넣어 파는 것이 어떠냐는 제안에 따라서 소나무집만의 맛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지금의 오징어 칼국수 맛이 탄생했다고 합니다. 소나무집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소나무집은 중앙시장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하천변을 건너면 바로 오실 수 있습니다. 이곳 메뉴는 간결합니다. 오징어라고 적힌 오징어 칼국수와 두부 부침이 있습니다. 자, 마침 오징어 칼국수가 나왔는데요. 어, 오징어 칼국수에 불을 켜고, 자, 이 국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, 어, 면을 넣어주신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면을 넣고 훅 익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자, 면이 다 익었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집의 또 비결인 알타리무를 얹어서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면도 맛있고요. 그리고 이 오징어의 또 쫄깃함, 그리고 이 알타리무의 이 콤콤함이 주는 매력이 또, 어, 얼큰한 맛을 좀 더하게 하는 아주 정말 좋은 식감인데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음. 자, 두부도 한번. 음. 이 얼큰한 칼국수를, 음, 그 맛을 이 두, 담백한 두부가 조금 또 이렇게 잡아주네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같이 곁들여 먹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국수를 다 먹었으면 이제 이 집에 또 별미, 어, 볶음밥을 먹을 차례입니다. 자, 볶음밥도 한번 맛을 봐야겠죠. 음, 어, 이 볶음밥을 국물의 양을 좀 조절하시면, 어, 간을 또 맞추실 수가 있으니까요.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볶음밥 맛있습니다. 쿰쿰한 알타리 묵은지의 정수를 느낄 수 있는 대전의 소나무집. 고향의 맛이 생각난다면 한 번쯤 이곳을 방문하시는 것도 탁월한 선택입니다.